나무꾼 춘배는 도끼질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다. 그런데 부인이 시무룩한 표정으로 있는 게 아닌가.
아니, 임자 왜 그러시오?
아닙니다.
말해보시게. 무슨 일이요?
나 요즘 너무 우울합니다.
왜 또 갑자기 그러시오?
서방님, 저 집에 한번 다녀오고 싶어요. 제발요.
그건.
네, 꼭 다시 내려올게요. 내 날개 옷 좀 주시오.
춘배는 아이 셋 낳기 전까지 절대 옷을 돌려주지 말라던 사슴의 말을 떠올리는데,
그렇게는 안 되겠소. 이제 와서 임자 가버리면 나는 어떻게 살란 말이오.
아, 다 싫어. 미워.
그렇게 부인은 울음을 터뜨리는데,
안 되겠군. 여인네 마음 풀어주는 건 하나밖에 없지.
어머, 여보, 대낮부터 이 양반이 산삼깍두기를 드셨나. 오늘따라 기운이?
그리고 거사가 끝난 후
이제 기분이 좀 풀리오.
네, 서방님. 얼른 식사 준비할게요. 장어 한 마리 올릴게요. 기다려요.
그렇게 나무꾼 춘배는 위기를 넘기는데,
그래. 이렇게 한 번씩 위기를 넘겨보자꾸나.
그렇게 몇 달 후.
서방님, 저 집에 한번 다녀오고 싶어요.
그러시오.
네?
얼른 다녀오시오. 내 날개 옷 주겠소.
아니, 아니. 그거 아니야. 빨리 기분 풀어주시오.
애 셋이고 나발이고 이제 안 되겠어. 하루를 안 거르고 내 날개 옷 가져올 테니 기다리시오.
헛소리 하지 말고 멈추시오. 빨리 내 기분 안 풀어주면 오늘 3시간 괴롭힌다.